일일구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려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어린아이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오히려 단호하고 침착했죠. 작은 손이 내 가슴 위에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리듬으로 압박이 시작됐어요. 하나, 둘, 셋. 그 아이는 씨피알의 정확한 속도를 알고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느 때처럼 도원그룹 본사 로비를 걷고 있었습니다. 칠십삼 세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아침 여섯 시부터 일정을 소화하는 게 내 일상이었죠. 그런데 그날은 달랐어요. 갑자기 가슴 한가운데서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아, 이건. 무릎이 꺾이면서 나는 그대로 차갑한 대리석 바닥에 쓰러졌어요. 주변이 소란스러워지는 게 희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직원들의 다급한 목소리가 멀어지다가 가까워지기를 반복했죠. 그때였습니다. 또렷한 목소리 하나가 들려왔어요. 백십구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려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어린아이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오히려 단호하고 침착했죠. 작은 손이 내 가슴 위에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리듬으로 압박이 시작됐어요. 하나, 둘, 셋. 그 아이는 씨피알의 정확한 속도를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구급대원들의 목소리가 들렸고 나는 들것에 실렸습니다. 의식이 흐려지는 순간 옆에서 작은 소리가 났어요. 찰칵. 무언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였습니다. 나는 희미한 의식 속에서 그게 뭔지 알 수 없었어요. 그저 구급차 안에서 산소 마스크를 쓰고 실려가는 내 모습만이 어렴풋이 느껴졌죠. 병원에 도착하고 응급처치가 진행되고 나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얼마나 잠들어 있었을까요? 눈을 떴을 때 천장에 하얀 형광등이 보였어요. 중환자실이었습니다. 옆에서는 심전도 기계가 규칙적인 소리를 내고 있었죠. 비서실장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물었습니다. 나를 살린 사람이 누구지? 비서실장은 잠시 망설이더니 손에 들고 있던 작은 봉투를 내밀었어요. 로비에서 이걸 주우셨다고 합니다. 그 아이 가방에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낡은 손목시계였어요. 유리는 금이 가 있었고 시계는 멈춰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시계를 뒤집자 흐릿한 글씨가 보였어요. To 유나 아빠가. 십 년 전 딸의 스물세 번째 생일에 내가 직접 새긴 글씨였습니다. 나는 그 시계를 두 손으로 감싸쥐었습니다.
심장이 다시 한번 요동쳤어요. 이번엔 통증이 아니라 다른 이유였죠. 십 년. 십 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비서실장에게 물었어요. 그 아이에 대한 정보를 가져오게. 비서실장은 고개를 끄덕이고 나갔습니다. 나는 홀로 병실에 남아 시계를 들여다봤어요. 시침은 오후 세 시 십오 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날 유나가 마지막으로 회사에 출근했던 바로 그 시각이었죠. 나는 시계를 귀에 가져다 댔어요. 똑딱똑딱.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시계는 그날 이후 완전히 멈춰 있었어요. 유리창 너머로 서울의 밤 풍경이 보였습니다. 도원그룹 빌딩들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죠. 내가 평생을 바쳐 일궈낸 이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딸 하나 지키지 못한 아버지에게요. 문이 열리고 비서실장이 서류 봉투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확인하셨습니다. 나는 봉투를 받아 펼쳤어요. 응급상황 보고서였습니다. 구조자 정보란에 적힌 이름을 보는 순간 나는 서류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이름 한서진 여 십 세. 보호자 한유나. 보호자 연락처 십 엑스엑스엑스엑스 엑스엑스엑스엑스. 한유나. 내 딸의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리 없었어요. 유나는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으니까요. 장례도 치렀고 묘도 만들었습니다. 매년 제사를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이 이름은 뭡니까? 나는 비서실장을 쳐다봤어요. 이 사람을 찾아봐. 지금 당장. 비서실장이 망설였습니다. 회장님, 혹시 동명이인일 수도. 동명이인이든 아니든 찾아보란 말이야. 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비서실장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나갔어요. 나는 다시 시계를 들여다봤습니다. 유나의 손목에서 이 시계가 어떻게 떨어져 나왔을까요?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시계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 아이 한서진. 십 살짜리 아이가 씨피알을 할 줄 안다는 게 이상했어요. 보통의 아이들은 그런 걸 배우지 않습니다. 무언가 연결고리가 있었습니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어요. 무릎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지만 괜찮았습니다. 시계를 꽉 쥐고 중얼거렸죠. 유나야. 혹시, 혹시 내가 살아있는 거니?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계, 이 이름, 이 모든 우연이 너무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어요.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다고요. 십 년 전 나 한윤아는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도원재단 회계팀에서 일한 지 삼 개월째였죠. 아버지 회사였지만 나는 특혜를 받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른 직원들처럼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어요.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서 회계 장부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죠. 재단 예산 중 매달 오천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었어요. 항목명은 해외 교육 지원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교육 지원 내역을 확인해 보니 숫자가 맞지 않았어요. 이천만 원 정도만 실제로 사용되고 있었죠. 나머지 삼천만 원은 어디로 간 걸까요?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해외 송금 내역을 추적했어요. 그리고 발견했죠. 싱가포르의 페이퍼 컴퍼니였습니다. 실체가 없는 유령 회사로 돈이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것도 삼 년 동안이나요. 계산해보니 총액이 십팔억 원이 넘었습니다. 누가 이런 짓을 한 걸까요? 나는 승인 서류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봤어요. 최난의 전무. 아버지의 오른팔이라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분을 무척 신뢰하셨죠. 하지만 이건 명백한 범죄였어요. 나는 증거 자료들을 유에스비에 복사했습니다. 그리고 전무실로 향했죠. 문을 노크하고 들어갔어요. 최난의 전무는 우아하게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니, 유나 씨? 나는 유에스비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어요. 이건 범죄예요. 아버지께 보고하겠습니다. 전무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웃었어요. 그 웃음이 소름 끼치도록 차가웠죠. 유나 씨, 세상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복잡해요. 저는 옳은 일을 하는 겁니다. 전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그저 나를 빤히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나는 유에스비를 집어들고 전무실을 나왔습니다. 그날 밤 나는 서버실로 갔어요. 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였죠. 캄캄한 복도를 걸어 서버실 문을 열었습니다. 불을 켰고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그때였습니다. 쉬익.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가스 냄새가 났습니다. 나는 황급히 뒤를 돌아봤죠. 벽면에 가스밸브가 열려 있었어요. 어떻게? 숨이 막혀왔습니다. 고개가 무거워지고 시야가 흐려졌어요. 나는 비틀거리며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손잡이가 잠겨 있었죠. 도와 주세요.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무릎이 꺾이면서 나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손목에서 시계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버지가 생일 선물로 주신 시계였습니다. 의식이 사라지기 직전 나는 생각했어요. 아버지, 미안해요. 그리고 모든 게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나는 비서실장을 불러들였습니다. 중환자실 침대에 앉아있던 나는 더 이상 누워있을 수가 없었어요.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죠. 비서실장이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아직 안정을 취하셔야. 내 말을 들어. 유나가 살아있을 수도 있어. 비서실장의 얼굴이 굳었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회장님, 십 년 전 장례를 치르셨습니다. 디엔에이 검사도. 나는 그의 말을 끊었어요. 그 디엔에이 검사 어느 병원에서 했지? 비서실장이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청명의료원이었습니다. 청명의료원. 도원재단과 계약을 맺은 병원이었죠. 나는 시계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어요. 이 시계가 증거야. 그리고 한서진이라는 아이의 보호자 이름이 한유나라는 것도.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나? 비서실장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결심했어요. 비공개 조사팀을 구성해. 경찰이 아니라 우리 선에서. 그리고 십 년 전 서버실 사고 기록을 다시 가져와. 비서실장이 고개를 끄덕이고 나갔습니다. 삼 일 후 조사팀이 첫 보고를 가지고 왔어요. 회의실 문을 닫고 보안팀장 출신 조사관이 자료를 펼쳤습니다. 회장님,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나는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첫째, 십 년 전 서버실 씨씨티비 영상입니다. 모니터에 영상이 재생됐어요. 유나가 서버실에 들어가는 장면까지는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이 깜빡하고 사라졌죠. 정확히 십칠 분의 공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구급대원들이 유나를 데리고 나가는 모습이에요. 누가 지웠다는 거군. 조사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둘째, 유나 양의 장례 서류입니다. 그는 또 다른 서류를 꺼냈어요. 사망 확인서와 장례 진행 동의서였습니다. 이 서류들의 회장님 서명을 감정한 결과 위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나는 숨이 막혔어요. 내 서명이 위조됐다고? 네. 실제 회장님 서명과 미세하게 다릅니다. 당시 회장님께서 실신 상태셨기에 누군가 대신 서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셋째, 청명의료원입니다. 조사관이 마지막 자료를 펼쳤어요. 도원재단과 계약된 병원은 총 열두 곳입니다. 그중 열한 곳은 정기적으로 외부 회계 감사를 받습니다.
하지만 청명의료원만 십 년간 단 한 번도 외부 감사를 받지 않았어요. 왜? 누군가 특별히 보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그 누군가가 누구지? 조사관이 조심스럽게 이름을 말했어요. 최난의 전무입니다. 청명의료원의 실질적인 이사회 멤버이기도 합니다. 세 개의 단서가 모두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최난희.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유나를 찾아. 한서진이라는 아이를 통해서라도. 그리고 최난희의 모든 동선을 추적해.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유나야, 아빠가 반드시 너를 찾아낼게. 조사팀이 찾아낸 주소는 경기도 외곽의 허름한 사립병원이었습니다. 나는 차에서 내려 병원 건물을 올려다봤어요. 페인트가 벗겨진 낡은 건물이었죠. 도원그룹 본사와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비서실장이 옆에서 말했어요. 회장님, 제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직접 가겠네. 나는 병원 현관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소독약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복도는 어두웠고 형광등 몇 개가 깜빡거리고 있었죠. 안내 데스크의 간호사에게 물었습니다. 한유나 씨를 찾습니다. 간호사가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고개를 들었어요. 삼 층 재활치료실에 계실 겁니다. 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십 년 만에 딸을 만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숨이 막혔죠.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복도 끝에서 누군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어요. 여자였습니다. 마른 체구에 긴 머리를 늘어뜨린 사람이었죠. 걸음걸이가 조심스러웠어요. 마치 다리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것처럼요. 그 사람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나는 그 얼굴을 봤어요. 십 년이 흘렀지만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눈매, 코, 입술의 모양. 모두 내 딸 유나의 것이었죠. 하지만 눈빛이 달랐어요. 흐릿하고 초점이 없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무언가 들려 있었어요. 시계줄의 조각이었습니다. 내가 가진 시계의 반대편 부분이었죠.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유나야? 여자가 걸음을 멈췄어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아버지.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한 걸음 더 다가갔어요. 유나야, 나야. 아빠야. 그녀가 비틀거렸습니다. 나는 황급히 달려가 그녀를 붙잡았어요. 십 년 만에 안아보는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내 품에서 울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미안해요. 돌아가고 싶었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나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괜찮아. 이제 괜찮아. 아빠가 여기 있어. 그때 작은 발소리가 들렸어요. 복도 저편에서 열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한서진이었어요. 나를 살린 그 아이였죠. 아이가 유나에게 달려와 안겼습니다. 엄마. 유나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서진아, 괜찮아. 엄마 괜찮아. 나는 그 장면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십 년 동안 유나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이 아이와 함께였던 거죠. 유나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날 이후 제 시간은 멈춰 있었어요. 눈을 떴을 때 이미 삼 년이 지나 있었고, 몸은 움직일 수 없었고, 기억도 희미했어요. 그리고 서진이가 태어났죠. 나는 유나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이제 다 괜찮아. 아빠가 모든 걸 바로잡을게. 세 사람은 복도 한가운데서 서로를 껴안았어요. 십 년간 멈춰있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유나의 귓가에 속삭였어요. 미안하다, 유나야. 아빠가 너를 지키지 못해서. 나는 유나와 서진을 안전한 곳에 숨겼습니다. 도원그룹 본관이 아닌 외곽에 안가였어요. 경호원 네 명을 배치하고 나서야 마음이 조금 놓였죠. 이제 할 일이 남았습니다. 나는 비서실장에게 지시했어요. 전 임원 긴급 이사회를 소집해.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다음 날 오후 도원그룹 본사 최상층 회의실에 임원들이 모였습니다. 스물세 명의 임원들이 긴 테이블 양옆에 앉아 있었어요. 맨 끝자리에는 최난희 전무가 앉아 있었죠. 나는 회의실 문을 닫으라고 지시했습니다. 보안팀이 밖에서 문을 잠갔어요. 난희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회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주머니에서 유나의 시계를 꺼내 테이블 한가운데 놓았습니다. 임원들이 시계를 바라봤어요. 누구도 그게 무엇인지 알지 못했죠. 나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시계가 십 년 전 멈춘 이유를 오늘 모두 알게 될 것입니다. 난희의 얼굴이 미세하게 굳었어요. 나는 계속 말했습니다. 십 년 전 내 딸 유나가 서버실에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가스 분출 사고라고 했죠. 그리고 며칠 뒤 사망 확인을 받았습니다. 임원들이 숨죽여 들었어요. 하지만 그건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계획한 살인이었죠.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나는 파일을 하나 꺼내 테이블에 던졌어요. 서버실 씨씨티브이 복원 파일입니다. 삭제됐던 십칠 분의 영상을 복구했습니다. 모니터에 영상이 재생됐어요. 유나가 쓰러진 후 보안팀장 오태식이 서버실에 들어오는 장면이었습니다. 오태식이 가스밸브를 잠그고 씨씨티브이를 조작하고 유나의 몸에서 유에스비를 빼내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죠. 임원들의 시선이 보안팀장에게 쏠렸습니다.
오태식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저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누구의 지시를? 오태식이 고개를 들어 최난희를 바라봤어요. 전무님의 지시였습니다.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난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증거가 어디 있어요? 나는 두 번째 파일을 꺼냈습니다. 유나의 장례 서류입니다. 내 서명이 위조됐죠. 감정 결과 당신의 필체와 구십팔 퍼센트 일치합니다. 난희의 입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이건 청명의료원의 비자금 조성 내역입니다. 유나를 그곳에 십 년간 숨겨둔 대가로 당신이 재단 자금을 빼돌린 증거죠. 나는 서류 뭉치를 그녀 앞에 던졌습니다. 내 딸을 죽은 사람으로 만든 게 당신이었군요. 난희가 뒤로 비틀거렸어요. 그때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유나가 천천히 걸어 들어왔어요. 서진이의 손을 잡고요. 임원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유나가 난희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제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빼앗긴 제 시간을 오늘 되찾겠습니다. 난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나는 전화기를 들어 경찰에 연락했습니다. 심판의 시간이었습니다. 나는 플래시 세례를 받으며 단상에 올랐습니다. 도원그룹 본사 대강당에는 백여 명의 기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카메라 수십 대가 나를 향해 있었죠. 오 년 만에 여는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나는 마이크 앞에 섰어요. 심장이 뛰었지만 이번엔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단상 뒤편에는 유나와 서진이 조용히 서 있었어요. 유나가 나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준비된 원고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접었어요. 기자 여러분, 내 목소리가 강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변명이 아닌 고백의 자리입니다. 기자들이 펜을 들었어요. 십 년 전 제 딸 한유나가 실종됐습니다. 아니, 실종이 아니었습니다. 도원그룹 내부의 범죄 조직에 의해 제거 대상이 됐죠. 강당이 술렁였습니다. 제 딸은 재단 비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밝히려 했죠. 하지만 저는 그녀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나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목이 메었습니다. 회장으로서 그리고 아버지로서 저는 실패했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어요. 기자들이 일제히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나는 손을 들어 제지했어요. 하지만 제 딸은 살아있었습니다. 십 년간 의식을 잃은 채로요. 그리고 오 일 전 기적적으로 저와 재회했습니다. 유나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왔습니다. 카메라들이 일제히 그녀를 향했어요. 나는 계속 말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원인은 도원그룹의 부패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방치했고 결국 제 가족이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기자 한 명이 손을 들었어요. 회장님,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최난의 전 전무를 포함한 관련자 전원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횡령, 문서위조, 살인미수 혐의입니다. 강당이 다시 술렁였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책임을 지겠습니다. 나는 주머니에서 시계를 꺼냈어요. 유나의 시계였습니다. 이 시계는 십 년간 멈춰 있었습니다. 제 딸의 시간이 멈춰 있던 것처럼요. 나는 시계 뒷면의 건전지 뚜껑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이 시계는 다시 움직입니다. 새 건전지를 넣고 뚜껑을 닫았어요. 똑딱 똑딱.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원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부로 우리는 숨김없는 회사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나는 서류 하나를 들어 올렸어요. 전 계열사의 회계를 외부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인 윤리위원회를 신설해 감시를 받겠습니다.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습니다. 또한 제 개인 재산의 절반을 투명성 강화를 위한 재단에 출연하겠습니다. 기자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회장으로서 도원그룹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제 딸에게 빚진 십 년의 시간을 갚겠습니다. 유나가 내 옆으로 다가왔어요. 서진이도 함께요. 우리 세 사람은 기자들 앞에 나란히 섰습니다. 나는 유나의 손을 잡았어요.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이 흘렀습니다. 나는 집 식탁에 앉아 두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유나가 서진에게 밥을 퍼주고 있었고 서진은 젓가락질을 열심히 연습하고 있었죠. 평범한 저녁 식사 풍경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이 순간은 십 년을 기다린 기적이었어요. 할아버지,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서진이가 접시를 내밀었습니다. 서툴게 만든 계란말이였어요. 나는 젓가락으로 하나 집어 먹었습니다. 맛있구나. 서진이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유나가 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석 달 동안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유나는 많이 회복됐어요. 걸음걸이도 자연스러워졌고 눈빛도 또렷해졌죠. 다만 십 년의 공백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가끔 유나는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곤 했어요. 잃어버린 시간을 떠올리는 듯 했죠. 나는 그럴 때마다 유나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괜찮아. 천천히 가자. 유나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서진이는 숙제를 하러 방으로 들어갔고 나와 유나는 소파에 나란히 앉았어요. 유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회사는 괜찮으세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윤리위원회가 잘 작동하고 있어. 이제는 숨길 게 없는 회사가 됐지. 최난이는 어떻게 됐어요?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았어. 횡령과 살인미수 혐의로. 유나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미워하지 않아요. 응? 그냥 불쌍해요. 그 사람도 탐욕에 갇혀 있었던 거니까요. 나는 딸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너는 정말 강하구나. 유나가 내 품에 기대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저는 약했어요. 십 년간 깨어나지 못했잖아요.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알아요. 하지만 서진이를 보면 제가 엄마 역할을 제대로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유나의 손을 잡았습니다. 서진이는 훌륭하게 자랐어. 내가 의식 없는 상태에서도 그 아이는 너의 사랑을 느꼈을 거야. 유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나는 주머니에서 시계를 꺼냈습니다. 유나의 그 시계였죠. 새 건전지를 넣은 후 석 달간 정확하게 작동하고 있었어요. 이거 받아. 유나가 시계를 받아들었습니다. 이제 이 시계는 다시 움직이고 있어. 우리의 시간도 마찬가지야. 유나가 시계를 손목에 찼어요. 그리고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해요. 저를 포기하지 않아주셔서. 나는 유나를 꼭 껴안았습니다. 유나야, 살아줘서 고맙다. 앞으로의 시간은 아버지가 너희에게 쓰겠다. 그때 서진이가 방문을 열고 나왔어요. 엄마, 할아버지, 저 숙제 다 했어요. 우리는 서진이를 가운데 두고 함께 안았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였어요. 도원그룹 빌딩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저 빌딩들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이 사람들이었어요. 유나의 손목에서 시계가 똑딱똑딱 소리를 냈습니다. 멈춰있던 시계는 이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시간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어요. 우리의 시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죠. 나는 두 사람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시간이 다시 시작된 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